생일날인 것 같습니다. <laughs> 김포에 조금 일을 잘하는 짱이 되고 싶은, 각 지역에서 나는 그 해산물을 싱싱한 거를 금방 매일매일 갖고 와서 아주 신선하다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지역 주민들이.
네. 여기 단골이신가 봐요.
말씀은 많이 들었는데 오늘 방문한 건 오늘 사실은 처음입니다.
네.
근데
아,
네, 새우는 제가 직접 산지에서 직접 공수해서 가져오는 거고요.
네.
예쁘게 생겼죠?
와, 네.
<laughs> 맛있겠네요. 아,
부안 쪽에서 나는 전어입니다.
이야,
어,
다들 산지에서 직접 우리 사장님이 갖고 오셔서
네네.
와.
팔딱팔딱 뛰네 진짜.
전어도 크고 요새는 이제 양식 전어도 많이 사용하고 그러는데 양식 전어는 이렇게 크진 않고요.
네. 아, 이건 자연산이군요.
네네. 작고
오. 대게가 양식 쓰시는데 여기는 완전히 또 자연산을 쓰시는 거네요.
뭐 자연산 많이 나올 땐 또 다른 가게들도 다 자연산을 쓰는데 웬만하면 자연산을 고집해서 써요.
예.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김포에서 태어나고 김포시와 성장해온 김포맨 피광성입니다. 김포시는 옛부터 자연재해가 거의 없는 천혜의 땅으로서 지금 계속해서 인구가 증가하고 발전해가는 잠재력이 무궁무진한 도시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김포가 고향인 거에 대해서 큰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뜨겁긴 한데 이거 몇 마리를 건져놨다가 식은 다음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사비를 좀 듬뿍 넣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따뜻하고 살이 아주 탱글탱글해 보이네요. 달달하니 아주 탱글탱글하니 맛있습니다. 식감도 좋고요. 뭐 비린내나 그런 거 전혀 안 느껴지고 아주 고소하니 맛있네요. 제철은 제철인 것 같습니다. 저 혼자 먹어서 어떡하죠? <laughs> 우리 작가님도 하나 드릴까요? 있습니다. 네, 하나 드셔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진짜 싱싱하네요.
달죠, 맛이. 네. 살이 아주 살아 있습니다.
김포에서 오래 사셨다고 들었거든요.
예, 김포에서 태어나서
네.
군대도 김포에서 생활을 했고, 서울에서 이제 대학교 앞에서 서울에서 4년, 외국에서 2년 산 세월을 빼면 45년여를 김포에서 쭉 있었죠. 진짜 맛있네요. 달달하네요. 달달하면서. 네, 우리 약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술안주로. 네. 여기요 사장님, 맥주 한 병만.
네, 알겠습니다.
시원. 새우만 먹으려고 했더니 잘 안 들어가네요. <laughs>
갑자기 유튜브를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그 시민들, 뭐 저는 이제 정치를 쭉 해왔으니까 이제 시민들하고 이제 더 친숙하게 다가가고 소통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좀 고민을 많이 하다가 요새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래서 관심들이 많고 우리 시민들께서도 자주 찾아보시는 것 같아서 늦었지만 한번 용기를 내서 <laughs> 유튜브 촬영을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지역에서 맛집으로 이제 자리를 잡은 것 같은데 이게 사업하시면서 뭐 김포시 행정적으로나 뭐 바라는 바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면은 제가 정치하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같이
우리
지금 있는 지역이 대명리 대명항이니까 이 지역에 조금 더 발전을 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와서 놀고 먹고 할 수 있는 곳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
즐기고, 예.
네. 왜냐면 대명항 저희가 어디 다른 항을 가도 놀고 먹을 데가 엄청 많아요. 뭐 노래방이라든가 뭐 먹고 이렇게 뭐 맥주도 한잔 할 수 있고 이러는 데가 좀 많은데 대명항은 없어요.
뭐
그냥 항에서 어판장에서 생선만 구해다가 가서 회집 가서 양념값 주고 먹는다든가 아니면 집에 가지고 가셔서 사가셔서 드신다든가 그런 거밖에 없어요. 여기에서 뭘 손님들이 오시면 소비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가는 것도 하나의 김포의 발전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합니다.
좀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고요. 뭐 제 입장에서도 서울, 인천에서 많이 오시는데 될 수 있으면 저는 여기서 좀 돈도 좀 많이 쓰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또 잠도 좀 주무시고 그다음에 좀 즐길 거리를 조금 우리가 조금 잘 마련을 해주는 게 그게 또 김포시의 또 숙제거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우리 대명항 발전, 우리 김포시 발전을 위하여 사업 번창하십시오.
위하여! 화이팅!
<laughs> 예.
감사합니다. 탱글탱글 할 겁니다.
구운 것도 맛있지만 살아있는 것도 진짜 맛있네요.
맛있죠?
살이 달달하니.
쫄깃쫄깃하고, 네네, 달달하고 맛있습니다.
근데 신선해서 그런지 살이 진짜 살아있네요.
어떤 게 더 맛있으세요?
둘 다 맛있는데
익힌 거 안 익힌 거?
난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이게 또 땡기네요. 더. <laughs>
100% 공감해서 맛있게 드실 겁니다.
맛있습니다. 이게 이 신선해서 그런가 비린내가 전혀 안 나네요.
원래 신선한 생선은 비린내가 안 납니다.
그러게요. 나
맞습니다.
다른 회, 뭐 비싼 회보다 이게 더 식감이 훨씬 좋고 맛있는데요.
아, 이건 진짜 진짜 찐입니다. 찐. 요새 말로 찐.
뭐 술안주로는 뭐 지금 최고인 것 같은데요.
네.
뭐
새콤달콤하게 전어, 예, 살, 예, 예, 예.
이게 전어 무침인가요? 예.
전어 살하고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양념을 잘 하셨네요.
기름을 사서 안 쓰고 직접 짜서 쓰니까 기름이 좀 좋지요.
새콤달콤하게 아주. 아, 직접 짜서 쓰시는 거예요?
네네네. 할머니가 이거 농사를 지시니까.
뭐 그래도 좀 단가가 맞아요? 그렇게 하시는 데가 쉽지 않을 텐데.
단가 생각해서 장사하겠습니까?
아, 훌륭하십니다.
그러면 장사 못하죠. 그냥 손님들이 그렇게 턱 당겨가지고, 예, 맞습니다.
내가 요렇게 뜯죠? 예, 제가 예전에 한번 배웠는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냥, 예, 다 드셔도 되고 눈 위에까지만 딱 드셔도 맛있습니다.
이거는 다 먹어도 되는 거죠? 눈 위에요?
예, 예.
눈 빼고?
예, 예, 눈 빼고.
그래. 야, 요것도 맛있네. 정말 고소하니 맛있네. 이거는 저보다는 우리 김 작가님이 더 맛있어 하실 것 같다.
여자들 맥주 안주로 최고일 겁니다.
최고. 딱 요거는 맥주를 땡기는 맛이네요. 딱. 이번에는 전어구이를 한번 먹어볼까요?
전어구이입니다.
이거 전어구이가 이게 잘 드시는 분들은 머리부터 이거 꼬리까지 다 씹어 드신다고 하는데,
머리부터 꼬리까지 드시는데, 예, 남기지 않고 다 드시는데, 딱
야, 이것도 맛있네요 진짜. 오늘 생일날인 것 같습니다. <laughs> 기름기가 지금이 제철인 거죠.
제철입니다.
생선 맛이 어떠세요?
이것도
네.
비린내가 하나도 없어요. 되게 담백하고 고소하고, 이게 기름이 많은데도 이렇게 느끼하지 않고 담백하니 좋네요.
김포맨의 정체, 우리 피 의원님의 자기소개 5글자로 소개한다면?
제 밴드 명도 그렇고 사람이 우선인 것 같아서 피플 피광성, 5글자로 줄이면 그 정도?
혹시 3글자로 표현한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김포를 너무 사랑합니다. 그리고 김포시가 계속해서 잘 발전해 나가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 중에 하나라서 그냥 김포맨.
마지막으로 한 글자로 표현해 주세요.
한 글자로 힘드네요. 김포에 조금 일을 잘하는 짱이 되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짱이네요.
네. <laughs>
김포 시의원도 하셨잖아요.
우리 김포 시민들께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36살에 초선이 됐고요. 그 이후로 3선에 12년에 걸쳐서 김포시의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부족했지만 그래도 우리 시민들께서 믿고 일을 맡겨주셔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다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 그러면 그 12년의 좋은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좀 일을 더 열심히 잘 해야겠다는 요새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정치란 땡땡이다, 혹시.
정치란 여러 정의를 많이 하지만 저도 첫 직장이 이제 국회의원 비서로 국회에서 근무를 하면서 정치에 이제 발을 들여놓은 지 벌써 한 21년 차가 됐네요. 오랜 기간이 됐네요. 예. 쭉 그동안 오면서 정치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정치는 생물인 것 같아요. 이게 이거 지금 정말 신선하게 살아있는 이 생물처럼 지금 다르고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또 그렇더라고요. 환경도 변하고 사람도 많이 바뀌고 그래가지고 이게 변동이 많고 그래서 그만큼 힘든 것 같아요. 이게 다른 분야보다는 이게 적응하기가 쉽지 않고 적응해서 또 살아남기도 쉽지 않고요. 그래서 정치는 생물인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김포시를 위해서 일을 좀 하고 싶어요. 제대로. 제가 김포시를 새롭게 뭐 디자인하고 좀 발전되는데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역할, 그런 일을 좀 하고 싶은 마음에 정치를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포의 5년 후, 10년 후 어떤 기대를 하고 계세요?
지금 인구가 50만이 넘었는데 지금 계속해서 새로운 김포를 찾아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구는 계속해서 늘어날 거고요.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보면 뭐 양적으로 시가 커져서 인구가 큰 도시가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김포에 사시는 분들, 그다음에 새롭게 김포로 유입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정말 살기 좋은 곳이 되는, 삶의 질이 좀 높은 도시를 만드는 게, 그게 우리 김포시에 있는 위정자들이 해야 될 숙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사장님 바쁘신데 와서 민폐 끼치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아닙니다. 민폐라니요. 아유, 저 영광입니다.
<laughs> 예,
너무 감사드리고 뭐.
우리 사장님을 비롯해서 김포에서 또 사업하시는 분들 지금 많이 어려우실 텐데 좀 빨리 하루빨리 좋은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